테마 묵상. 테마 룻기 하나님의 구속 이야기. 다섯 번째 묵상 하나님의 결말. 묵상 구절 룻기 4장 13절에서 14절 말씀. 보아스는 룻을 아내로 맞이하였다. 그 여인이 자기 아내가 되자 그는 그 여인과 동침하였다. 주님께서 그 여인을 보살피시니 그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았다. 그러자 이웃 여인들이 나오미에게 말하였다. 주님께 찬양을 드립니다. 주님께서는 오늘 이 집에 자손을 주셔서 대가 끊어지지 않게 하셨습니다. 그의 이름이 이스라엘에서 늘 기리어지기를 바랍니다. 룻기 4장은 마을 중앙 성문에 있는 보아스로부터 시작됩니다. 보아스가 이곳에 있는 이유는 그도 룻과 결혼하길 원하며 그녀 일가의 기업을 물을 사람을 찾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룻과 나오미의 가장 가까운 친척이 누군지 알지 못하지만 그의 성격을 짧은 구절을 통해 많이 유추할 수 있습니다. 보아스는 룻과 결혼하기 위해 그 친척과 법적 거래를 합니다. 보아스는 룻에 대해 어떠한 법적 의무도 지니지 않았지만 룻기 말씀 내내 그녀를 돌보기에 힘썼습니다. 보아스는 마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신 것처럼 똑같이 행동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충분합니다. 우리는 상속받을 것이 없는 이방인에 불과했지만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 값으로 산 것이 되어 상속의 권리를 부여받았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그의 신부된 교회의 죄를 물으듯 보아스는 그의 신부인 룻의 기업을 무르고 룻과 결혼하여 아이를 가집니다. 이 아이가 훗날 위대한 왕 다윗의 할아버지가 되는 오벳입니다. 이 아이의 탄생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와 주권이 한 폭 더 섬세히 그려집니다. 룻은 모압 사람이고 상속의 권리가 없는 외국인입니다. 그러나 은혜와 구속 덕분에 그녀는 그리스도의 족보에 속하게 됩니다. 정말 놀라운 이야기입니다.
룻의 삶은 결코 쉬운 여정이 아니었습니다. 악한 나라에서 태어나 자랐고 남편을 잃고 괴로워했습니다. 또한 나오미를 따라 낯선 나라에 가서 가난하게 살았습니다. 몹시 어려운 상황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룻기의 이야기를 통해 룻을 향한 하나님의 손길을 볼 수가 있고 주께서 계속 일하셨다는 것에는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룻의 이야기는 길고 힘든 여정이었지만 구속으로 끝이 납니다. 룻은 빈손으로 시작했으나 온전히 끝마쳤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사정이 어떻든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 속에 일하고 계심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아름다운 섬유를 짜고 계시며 아직 완성되지 않았지만 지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하나님은 은혜로우시고 선하시고 여러분을 사랑하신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만약 여러분이 고된 여행길에 낙심된다면 룻의 삶을 다시 한번 살펴보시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을 위해 일하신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